안녕하세요. 행복한 포용 토끼땅콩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인스 발주하는 법을 올려달라는 분이 많으셔서요. 어, 인스를 한번 발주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발주할 인스는 마감용 곰돌이 인스예요. 마감용 발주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씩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먼저 저는 에즈랜드에서 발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즈랜드 사이트에 들어와줬고 왼쪽 위에 줄 세 개를 눌러주시면 회원가입이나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미 회원가입을 해놔서 로그인을 해줄게요. 아, 오늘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할 건데 보다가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스마트폰으로 인스 발주하기 일 탄을 먼저 보시면 훨씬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시 줄 세 개 눌러주시고 상품 주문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줄 중간에 스티커 인스라고 되어 있는 걸 눌러주시면 되는데 여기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인스는 사각재단 스티커에 들어가서 발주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로 내려주면 먼저 규격은 사이즈예요. 마감용 인스는 보통 가로 세로 오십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사이즈를 바꿔주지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사이즈 선택도 가능하고 아니면 직접 입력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칼선은 따로 없고 용지는 여러 가지 선택이 가능하지만 귀여운 곰돌이니까 저는 그냥 유광 아트지로 해줄 거예요. 그리고 제 그림인 곰돌이 도안은 배경이 있는 그림이어서, 어, 저는 배경 있음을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배경 있음과 없음의 차이를 살짝 말씀드리면 이런 식으로 화면 끝까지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는 배경 있음으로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바깥쪽 부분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배경 없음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인쇄 도수는 그냥 두시면 되고 여기서 최소 오백 장으로 수량을 줄일 수 있으니까 확인을 하세요. 원하시는 수량을 이렇게 선택해서 발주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후면 방칼 이거는, 어, 지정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저는 보통 안 합니다. 그냥 건너뛸게요. 그리고 여기 주문서 작성을 눌러주신 다음에 첨부 파일에서 업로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뜨는데 여기 내 파일에 들어가셔서 저는 이메일에서 도안을 다운받아 놨기 때문에 여기 다운로드라는 폴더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베어 마감용을 선택하고 완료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도안이 올라간 거고 여기다 따로 제목을 이제 또 써주시면 돼요. 베어 마감용으로 이렇게 제목을 써줄게요. 어, 그리고 배송 방법을 정하셔야 하는데 아마 보통은 택배 선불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 경우 택배 선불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 저는 따로 받는 방법이 있어서 그냥 따로 해줄게요. 택배 선불을 눌러주신 경우는 더 아래로 내려서 이제 택배 받으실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개인정보가 살짝 보여서 저는 내려서 따로 보여드리지는 않을게요. 맨 아래로 내리신 다음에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보통은 그냥 무통장 입금하시는 게 가장 편해요. 에즈랜드 계좌로 돈을 넣은 다음에 그 계좌에 있는 돈만큼 발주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금액을 확인하시고 상품 결제를 누르시면 바로 주문이 가능합니다.
주문이 완료되었다고 뜨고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 여기서 잘 발주가 되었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이제 사이즈, 재질, 단면 배경 있음 없음 여부 확인하고 장수랑 금액 확인하시면 되고, 음, 아침에 보통 에즈랜드에서 파일에 이상이 없나 확인하고 문제가 없으면 바로 작업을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집까지 도착하는데 보통 한 빠르면 하루에서 늦으면 사, 오일까지 소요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다리시기만 하면 돼요. 음, 인스 발주하는 법을 올려달라 하시는 분이 많아서 제가 인스 발주하는 법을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렸고, 잘 모르시겠으면 제가 올렸던 스마트폰으로 인스 발주하기 영상 일 탄을 봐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게 있습니다. 음, 댓글로 질문해 주셔도 되고, 대신 도안에 관한 질문은 못 받아드려요. 왜 그러냐면 저는 도안을 만들 수 없어서 그냥 도안을 사고 있기 때문에 그에 관련된 질문은 저한테 해주셔도 가르쳐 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몰라서 그런 거니까 그냥 양해 부탁드려요. 음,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